어서 오세요. 어머, 어허, 잼민아, 인사부터 해야지.
우와, 이거 짐승의 숲 깔려있어? 엄마, 일로 와봐.
저 녀석 버릇은 정말.
그냥 놔둬. 철 들겠지. 우리도 중딩 때 저랬어. <laughs> 저, 호미야, 미안한데 잼민이가 게임기를 너무 갖고 싶다는데 그냥 양보해주면 안 되겠니?
네? 아, 그건 좀.
아니 형, 알바하잖아. 돈 벌어서 또 사면 되잖아. 째째하게 왜 그래?
뭐라고?
잼민아, 저 게임기 무지 비싸서 그냥 주긴 힘들어. 그리고 잼민이 이제 중삼이잖아. 공부에 매진해야 될 때 아니야?
형, 게임기 하나 동생한테 주는 게 그렇게 아까워? 재수하면서 알바나 하고 있으니까 돈이 궁한가 봐. 거지야? 사람이 쥐뿔도 없으면 심성, 이 마음이라도 고와야지. 형은, 에휴, 형 같은 인간들 보면 공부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에 절로 든다니까.
너 지금. 어.
야!
아, 아,
네가 뭔데
잘한다. 잘해.
아, 아,
호미한테 그런 말을 해?
역시 더 때려.
이,
어휴, 진짜 저 자식은 다리 몽둥이를 부러져서라도 말을 듣게 만들어야
너는 얼마나
아,
잘났다고!
돼. 어, 우리 손녀를 아주 잘하고 있어.
이, 이, 필요 없어.
아, 그건 좀.
음, 능음띠.
어디서 그딴 말을 배웠어? 아직 중학생인 얘를 그렇게 패는 사람이 어딨어? 죄송해요. 어휴, 설날에 이게 뭐람. 그래, 들어가. 어? 호미야, 그거...
괜찮아. 방금 용돈 받았잖아.